시간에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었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정수와 유리수가 다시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겠습니다. 자, 정수와 유리수는 무엇일까? 우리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과 같이 자, 자연수에다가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인 수를 양의 정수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과 같이 자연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수를 음의 정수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를 통틀어서 정수라고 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양의 정수는 플러스 부호를 생략해서 나타내기도 합니다. 즉, 양의 정수는 자연수와도 같다고 했었죠. 그래서 정수의 분류를 해보면 양의 정수, 자연수와 똑같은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 찾는 거 어렵지 않죠? 양의 정수는 플러스 6과 그리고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은 부호 자연수 9도 양의 정수가 되는 거고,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우리 그렇다면 자, 유리수에 대한 개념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5 이렇게 분자와 분모가 자연수인 분수에 양의 부호 플러스 부호를 붙인 수를 양의 유리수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7 등과 같이 분자 분모가 자연수인 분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를 음의 유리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양의 유리수 0, 음의 유리수를 통틀어서 유리수라고 합니다. 양의 유리수도 마찬가지로 양의 정수처럼 부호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요. 플러스 3은 양의 정수잖아요. 양의 정수인데 플러스 1분의 3으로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정수는 유리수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마이너스 2를 봐도 마이너스 2분의 4와 같이 표현할 수도 있죠. 약분하면 어차피 마이너스 2가 되잖아요. 그리고 0도 3분의 0과 같이 분수꼴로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정수는 모두 유리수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분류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처음 배웠던 양의 정수, 자연수와 똑같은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자, 자연수, 양의 정수였고요. 음의 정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리고 0을 포함해서 정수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약분을 아무리 아무리 해도 분수꼴로밖에 안 되는 친구들이죠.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소수점 이하에 이렇게 수가 존재하는 마이너스 0.3 같은 이러한 수들, 플러스 3분의 2, 마이너스 4분의 5, 이런 수들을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하죠. 그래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다 통틀어서 우리는 유리수라고 한답니다. 자, 우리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자, 유리수라는 나라에 정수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리고 정수 안에는 양의 정수라는 동네도 있고요. 정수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0도 있고요. 음의 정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양의 정수, 자연수들, 0, 음의 정수를 하나의 마을로 여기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유리수라는 나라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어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 마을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 2분의 1, 마이너스 0.3, 플러스 3분의 2 등과 같이 약분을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렇게 분수꼴로밖에 되지 않는, 자, 이런 영역들이 이 바깥에 있다는 거예요. 자, 결국 어쨌든 자, 유리수라는 나라에 정수도 있고 정수라는 마을도 있고 그리고 정수가 아닌 마을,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서 볼게요. 정수를 찾아볼게요. 자, 정수 플러스 8.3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플러스 6분의 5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마이너스 7 어때요? 정수죠. 정수인 유리수에 포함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5분의 10 이것은 어떨까요? 약분이 가능한지를 봐야겠죠? 약분이 가능해서 마이너스 2가 되었어요. 이것은 정수잖아요. 그죠? 정수니까 여기도 색칠을 합니다. 마이너스 3분의 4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그 다음 양의 유리수 찾아볼게요. 두 번째.
양의 유리수 마이너스 2분의 5 어때요? 양의 유리수인가요? 이것은 음의 유리수이죠. 자, 우리 유리수와 정수 포괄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어려워할 수 있는데 유리수 동네, 유리수 마을 안에 정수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유리수에는 플러스 부호가 붙으면 양의 유리수, 마이너스 부호 붙으면 음의 유리수라고 하죠. 자, 양의 유리수 찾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이너스 부호 붙었어요. 이거는 음의 유리수예요. 플러스 7분의 4 어때요? 양의 유리수죠. 마이너스 0.3 어때요? 음의 유리수죠. 자, 이제 음의 유리수 찾는 단계입니다. 음의 유리수 찾을게요. 4. 4는 양의 정수이면서도 양의 유리수에 포함되는 거죠. 정수가 유리수 안에 포함되니까. 5.6 어때요? 양의 유리수예요. 플러스 2분의 6 어때요? 자, 약분이 돼서 얘도 플러스 3이죠. 양의 정수이면서 양의 유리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유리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마이너스 3분의 4 어때요? 음의 유리수가 되죠? 네, 음의 유리수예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분수꼴로밖에 안 되죠. 0, 0은 음의 유리수가 아니라 그냥 유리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정수가 아닌 유리수 찾아볼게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약분을 아무리 해도 분수꼴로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였어요. 약분합니다. 마이너스 2가 됐어요. 이거는 정수인 유리수죠. 여기 정수인 유리수, 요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플러스 3분의 7 어때요? 약분을 아무리 아무리 해도 분수꼴밖에 안 돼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포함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9분의 4 어때요? 이것도 약분 더 이상 안 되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플러스 1.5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죠. 이렇게 소수점 이하의 점이 찍혀져 있는 소수점 이하의 다른 수, 0이 아닌 수가 나오면은 이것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분수꼴로 표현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예를 들어서 1.5를 볼까요? 10분의 15예요. 그쵸? 플러스 10분의 15이고 약분을 해도 플러스 2분의 3이에요. 그렇죠? 더 이상 약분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 글자는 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직선 부분을 마저 할게요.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자 라고 했어요. 자, 다음 그림처럼 직선 위에, 자, 지금 직선이 있어요. 직선은 좌우로 계속 한없이 뻗어가는 직선 선이에요. 기준이 되는 점 O를 잡고 영문자 O예요. 자, 이게 원점이라고도 합니다. 그 점에 수 0을 대응시킬 거예요. 자, 이것을 0이라고 할 거예요. 점 O에 좌우에 왼쪽과 오른쪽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잡고 점 O의 오른쪽 점에 양의 정수를 쓸 거고요. 자, 오른쪽 부분이면은 이 부분이죠. 양의 정수를. 그리고 왼쪽 점들에는 음의 정수를 차례로 대응시킬 거예요. 이쪽에는 음의 정수를 대응시킬 거예요. 그래서 0에서 한 칸 떨어져 있는 것은 플러스 1, 두 칸 플러스 2, 세 칸 플러스 3, 네 칸 플러스 4. 그리고 왼쪽으로 한 칸 마이너스 1, 왼쪽 두 칸 마이너스 2, 왼쪽 세 칸 마이너스 3. 이와 같이 수를 대응시킨 직선을 우리는 수직선이라고 할 거예요. 기준이 되는 점 O를 원점이라고 할 거예요. 자, 방금 정수들을 대응을 시켰는데요. 모든 유리수는요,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 방금은 정수인 것만 했는데 정수 마이너스 2 말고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 있죠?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3분의 2, 플러스 1.5, 플러스 2. 자, 이런 유리수들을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키면 각각 다음과 같아요. 자, 여기서 원점 O가 0이잖아요. 0에서 자, 마이너스 2는 여기에 찍혔네요. 0에서부터 자, 여기가 한 칸 왼쪽으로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해서 한 번 더 똑같은 간격 간 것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1.5를 볼게요. 마이너스 1.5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 있는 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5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다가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4분의 3은요. 마이너스 4분의 3은 0하고 마이너스 1을 4등분을 한 것 중에서 3칸을 더 간 거잖아요. 그래서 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칸. 자, 다시 한번 0과 마이너스 1 사이를 4등분을 한 것 중에 3칸을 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이 여기에 찍힙니다. 플러스 3분의 2, 플러스 3분의 2는 0과 플러스 1을 3등분을 한 것 중에서, 3등분 한 것 중에서 두 번째를 간 거죠. 플러스 3분의 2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리고 플러스 1.5를 볼까요? 플러스 1.5도 플러스 1과 플러스 2 사이에 있는 수 플러스 1.5 이렇게 찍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6차시 했던 거 수직선 부분을 다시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수직선 방금 설명했어요. 직선 위에 기준이 되는 점 O를 원점으로 정해서 그 점에 0을 대응시키고 좌우에 왼쪽과 오른쪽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어서 오른쪽 점에는 양수를, 왼쪽 점에는 음수를 차례로 대응시켜 만든 직선이라고 했었어요. 수직선에서도 양의 정수와 같이 양의 부호 플러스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어요. 자, 다음 수직선에서 네 점 A, B, C, D가 나타내는 수를 구해볼까요? 자, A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리고 B는 마이너스 1, C는 0이 될 테고 D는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한 개 더 퀴즈를 내볼게요. 자, 여기 한가운데를 찍어서 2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자, 여기를 세 칸 등분한 다음에 자, 여기 등분한 여기 점을 F라고 해볼게요. 자, 2와 F 찾아볼까요? 2를 찾아볼게요. 2는 플러스 1과 플러스 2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이 부호는 플러스 1.5가 되겠죠. 그리고 F부호를 찾아볼까요? F부호는 0과 마이너스 1을 세등분한 것 중에서 한 칸, 두 번째 칸이에요. 그러면 F부호는 마이너스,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세등분한 것 중에서 두 번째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죠.